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가 아니군요. 저번 시간에, 그죠? 우리가 점화식의 유형들을 다 배웠습니다. 그때 점화식의 유형에 두 가지 내용, 그 마지막 좀 어렵다는 두 가지 내용을 쌤 정리해드렸는데 그게 분명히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업을 잘 들었다 하더라도 다시 푸는데 분명히 막힐 거야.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그 두 문제, 두 유형을 한 번 더 풀이를 복습하고 그다음 오늘 뒤에 진도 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노트 꺼내시고요. 그 노트에 적혀있는 말이 일단은 뭐 어떤 말인지부터 기억이 나면 그나마 이제 전날 그 저번에 배웠던 수업이 잘 머릿속에 살아있는 겁니다. 그렇죠? 잠깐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봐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쌤이 유형으로 얘기하면 삼 번 유형과 사 번 유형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쌤이 유형을, 유형이라는 이름을 지은 그 네 개의 유형을 제외한 나머지 점화식은 모양만 외우고 풀 수 있는 거 맞죠? 딱 보고 등차구나, 등비구나, 개차구나 하고 푸는 거야. 그죠? 그 외의 쌤이 유형이라 이름 지었던 유형 일 번, 유형 이 번, 유형 삼 번, 유형 사 번은 풀이법까지 같이 외우고 있어야 돼. 아니면 못 풀어야겠죠. 그러니까는 그 유형의 모양도 기억해주고 풀이법도 기억을 해야 돼. 물론 그걸 여러분들이 지금 완벽하게 암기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쌤이 항상 하는 얘기지만 노트를 보면서 푸시면 돼야겠죠? 그때 저번 시간 얘기만 하겠습니다. 유형 삼 번으로 쌤 이런 얘기했죠. 유형 삼 번으로 어, 날씨가 추워 요즘, 그지? 에이엔 플러스 일은 P배 에이엔 플러스 Q꼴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이런 꼴이 나오면 이거 물론 수열로 따지면 개차 수열이라고 쌤이 이미 결과를 얘기했지만 그게 이 문제 풀이에 중요하진 않았고요. 그죠? 이런 모양 나오면 어떤 꼴을 만들라 그랬지? 그걸 외워놔야 돼. 어떤 꼴 만드는 거야? 노트 보고 얘기해주세요. 어떤 꼴? 어떤 꼴? 에이엔 플러스 일 플러스 R 그리고 여기 있는 P로 묶어서 에이엔 플러스 R 이런 식이죠. 맞습니까? 그죠? 그럼 풀이를 이용하면 얘를 전개해서 이 R을 넘기는 거죠. 이해됩니까? 오케이? 그럼 뭐 하는 거야? 얘 두 식을 뭐해서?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R 값을, R 값이 얼마인지를 구해줘야 됩니다. R을 찾는 거죠. R이 뭐 일일 수도 있고 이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그지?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요 놈을 하나의 수열로 보면 이게 무슨 수열 된다고? 이 덩어리를 하나의 수열로 인식하면 얘가 등비 수열 되는 거 맞죠? 공비가 P 맞습니까? 그러면 얘의 초항 구하고 공비는 P를 써서 일반항 구한 다음에 에이엔을 구하는 거죠. 됐나요? 그 과정은 나중에 따로 보고요. 여러분들 기억 속에는 요까지가 정확히 기억이 나야 돼. 유형 사 번은요. 생긴 모양은 더 복잡하고 어려워 보이지만 풀이법은 사실 얘보다 쉬울 수 있어야겠죠. 방법은 쉽지만 계산은 어렵죠. 왜냐면 <coughs> 그 뒤에 또 뭐가 나오냐면 개차 수열이 또 나오니까. 무슨 말이냐면 P배 에이엔 플러스 이, Q배 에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R 배 에이엔은 영이다. 이런 꼴이 나온다 그랬지? 기억나? 그때 이런 꼴도 개차라 그랬는데 <coughs> 쌤이 어떻게 풀어달라 그랬죠? 공비가 뭐가 돼? 공비가? 노트 봐. 공비가 뭐가 된다 그랬어?
B분의 R.
P분의 R. 그죠? 그러면 이런 모양은 분명히 항상 이렇게 엮인다 그랬죠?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거 외워야 돼. 유형 풀이법을. 는 P분의 R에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고. 맞습니까? 그쵸? 그때 우리는 요놈이 공비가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걸 하나의 수열로 인식했을 때 이 수열이 등비 수열을 띠고요. 알겠나요? 그럼 우리가 초항과 공비를 파악해서 이 수열에 뭘 구할 수 있다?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그 일반항이 뭐 이의 n승을 쳐볼게. 알겠죠? 예를 들어 알겠죠? 그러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이의 n승이 있는 거니까 어라? 얘는 또 무슨 수열의 점화식이죠?
동, 등차, 정,
무슨 수열? 노트 확인하세요. 무슨 수열?
등비? 아닌데? 등차.
등차라고? 에이엔에다가 어떤 숫자를 더한 게 아니라 n에 관한 식을 더했잖아. 개차. 노트를 보면서 그렇게 푸세요. 야, 너네 내가 분명히 장난, 내가 너네들 알잖아. 그지? 쌤이 예전에 이런 소리 했는데 쌤과 수업을 좀 진행하면 한 석 달만 지나면요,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여러분들보다 내가 더 잘할 거야. 알겠죠? 어? 분명히 여러분들은 노트를 보지 못하면 못 풀 거야. 알겠죠? 노트를 보면서 푸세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봐봐. 얘가 개차 수열 되는 거 왜? n에 관한 식이니까. 그지? 혜원아? 그럼 뭐가 돼? 에이엔은 개차 수열 일반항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시그마 이 비케이, 비케이가 얘죠. 이의 케이승을 대입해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이런 유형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 유형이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매번 질문이 올라가는 유형이란 말이야. 알겠죠? 연습 잘해야 돼. 자, 선생님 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 페이지 문제죠? 풀면서 막혔을 것 같은데 일단 풀어온 친구가 그죠? 수진아. 네, 어디부터 막혔냐?
삼백구십팔.
삼백구십팔, 삼백구십구? 알겠습니다. 요 두 개면 딱 연습 되겠네요. 가볼게요. 선생님 한 문제씩 연습하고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알겠죠? 잘 봐. 에이원은 삼이고요. 일단 삼백구십팔 번입니다. 에이원은 삼이고요. 야, 삼 에이엔 플러스 일인데 에이엔, <laughs> 에이엔 플러스 일에 삼이 곱해져 있는 거 우리가 배운 적이 없어. 알겠죠? 이 왼쪽에 있는 삼을 나눠주세요. 알겠습니까? 오케이? 무슨 말이야? 문제에 삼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나와있지? 그죠? 모양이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왜? 배운 모양과 조금 다르잖아. 뭐가 달라? 우리가 배운 모양은 여기 앞에 숫자가 일이 있어야 돼. 얘는 근데 삼이 있잖아. 항상 배운 모양을 추구해줘야 되겠죠? 그럼 이 문제를 바로 푸는 게 아니라 삼백구십팔 번입니다. 삼을 나눠주세요. 그러면 수진아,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일 에이엔 더하기 삼분의 일 되겠죠. 이해되겠어? 이러면 이거 유형 몇 번 유형이야? 유형 몇 번이야?
삼 번.
삼 번 맞죠? 어떻게 풀면 돼?
R
요렇게 만드는 거 맞잖아, 그지? 쌤 진행해볼게. 노트를 보면서 봐. 얘가 아 얘구나 확인을 하란 말이야, 스스로. 알겠죠? 오케이? 그럼 쌤이 요렇게 접근하라 그랬죠? 맞습니까? 이런 모양을 적으세요. 난 이 식을 an 플러스 일 더하기 r과 삼분의 일로 묶어서 an 더하기 r의 모양으로 만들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이 식과 이 식은 같은 식이 돼야 되는 거 맞지? 그죠? 그러면 잘 들어. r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 그건 전개해봐야 한다 그랬죠? 쌤이 얘를 전개하겠습니다. 여기 갈게요. an 플러스 일 더하기 r은 잘 봐. 삼분의 일 an 더하기 삼분의 일 r 맞죠? 이게 됩니까? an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일 an 더하기 마이너스 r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r은 그 여기다 마이너스 r 빼면 이게 삼분의 삼 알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 되는 거 맞죠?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여기 r을 넘긴 거야. 오케이? 이 식과 이 식이 같아야 되는 거 맞죠? 이해되겠습니까? 예언이 콜? 재현이 콜? 오케이. 상민 알겠니? 다시 합니다. 자, 이 모양은 이런 꼴로 바꿔서 풀 거야. 근데 r이 얼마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r이 어떤 숫자인지를 파악을 해야죠. 그걸 하기 위해서 일단 적어놓고 얘랑 얘를 비교하는 거야. 얘를 전개해서 넘겼더니 이런 모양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삼분의 일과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알이 같아야 <coughs> 미안합니다. 같아야 되니까 r이 얼마면 되겠어요? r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암산 안 되나? 이분의 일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지 마이너스 곱하면 사라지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약분되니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나오잖아. 그죠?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임을 파악을 했어. 됐습니까? 오케이? 이 과정 그대로 이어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는 삼분의 일에 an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됐나요? 자, 그러면 봐봐. 요게 n번째 수, 요게 n 플러스 일 번째 수입니다. 아시겠죠? 얘가 무슨 수열이야? 얘가 무슨 수열이야? <coughs> 얘 곱하기 삼분의 일이 다음 항 나왔잖아. 이게 무슨 수열이야 그러면? 등비 수열 맞습니까? 이해됩니까? 자, 얘가 등비니까 초항을 구할게. 초항. 나 지금 이 수열의 일반항 구하려고 하는 거 알겠죠? 초항은요, 일 대입한 거 맞죠? 에이 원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죠?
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얼마야?
이분의
이분의 오입니다. 산수 선생님이 할게요. 됐습니까? 공비 얼마야? 공비 얼마야? 공비 삼분의 일 맞나요?
삼분
그러면 갑니다. 에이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즉 얘의 일반항은 됐어? 얘의 n번째 항은 그 말이죠? 는 초항이 이분의 오고 공비가 삼분의 일인 이런 등비수열이다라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분수가 나와서 이 문제 진짜 어려운 문제 맞다고 잘 봐. 선생님이 차근차근 산수해줄게. 이거면 끝난 거야. 그럼 에이엔 얼마야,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넘겨야지. 이해됩니까? 그럼 뭐가 돼요? 에이엔은 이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승 빼기 아, 더하기 이분의 일 되는 거죠. 요거 이해되겠어? 분수가 개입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다루기가 더 힘들 거예요. 가뜩이나 이 문제가 어려운데, 알겠죠? 그래서 요 문제 일반항은 얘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때 문제에서 뭘 요구했죠? 문제에서는 에이 십 빼기 뭘 구해라? 에이 십 빼기 에이 구를 구하라. 이거 맞죠? 이해됩니까? 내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에이 십에서 에이 구를 빼겠습니다. 산수 아마 어려울 것 같아서 내가 해볼게. 봐봐. 에이 십은 잘 보세요. 여기 십 대입한 거 맞지? 그지? 잘 봐. 이분의 오에 삼분의 일이 몇 승이야? 구 승 더하기 이분의 일. 이게 에이 십이야. 됐어요? 그지? 산수하는 거 자꾸 연습해야 돼. 어렵다고 안 하면 안 돼. 잘 보세요. 마이너스 쌤 차근차근 해줄게요. 에이 구는 여기 구 대입하는 거 맞지? 그러면 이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에 몇 승? 팔 승 더하기 이분의 일 맞죠? 요까지 이해됐어? 이분의 일 어차피 사라질 거 아니야. 이해돼? 그러면 얘 빼기 얘를 하는 거 맞죠? 이해되겠습니까? 자, 요 산수만 쌤이 저기다 할게요. 얘 빼기 얘를 하면 답인 거 맞죠? 이 문제 답. 그쵸? 얘 빼기 얘 합니다. 잘 봐. 이분의 오 곱하기, 여기 보세요. 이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에 구승에서 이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에 팔 승을 뺄 거야. 오케이? 쌤 해볼게. 잘 봐. 이런 산수 이제 연습 많이 해야 돼. 이분의 오로 묶으면 이거 어려울 거야. 삼분의 일의 구 승 빼기 삼분의 일의 팔 승 맞지? 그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런 말 할 수 있어. 봐봐. 이의 구승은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팔 승 요렇게 하나씩 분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같은 거 맞죠? 그죠? 수진이 콜? 요거? 이의 구승은 이의 일 승 곱하기 이의 팔 승 똑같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 봐봐. 여기 삼분의 일의 구승을 여기가 삼분의 일의 팔 승이니까 그죠? 내가 이렇게 해볼게요. 삼분의 일의 구승을 봐봐. 이분의 오 냅두고 삼분의 일의 구승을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의 팔 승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단 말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팔 승이죠.
요거 이해돼? 그죠? 이 산수 분명 어려울 거예요. 그러면 봐봐. 삼분의 일의 팔승을 A라는 문자로 보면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효빈아, 삼분의 일 A 마이너스 A가 있는 거 맞죠? 요거 이해되겠어요? 봐봐. 요걸 하나의 문자로 인식하면 이걸 A라 치면 삼분의 일 A 빼기 A가 있는 거잖아. 그쵸? 얘 산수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 되는 거 맞지? 이해돼요? 얘는 요거 이해되겠냐? 상민 이해됩니까? 요 산수가 어려워. 확실히 어려운 겁니다. 그러면 봐봐. 얘 정리하면 이분의 오 곱하기 쌤 마무리 쓴다. 얘네 둘 계산한 게 얘잖아. 뭔데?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삼분의 일의 팔승 맞지? 이해되겠어? 마무리 답을 쓰면 이 약분되고요. 마이너스 앞으로 뺄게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의 팔승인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계산이 아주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을까 싶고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일반항 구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기 어디 갔냐? 이거 구하는 거. 알겠죠? 오케이. 칠판이 좀 작아서 쌤이 어, 좀 글씨를 작게 써야 되겠네. 아무튼 풀이를 진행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체크 한번 해보세요. 오늘 두 번째 유형입니다. 일로 오세요. 주목. 자, 두 번째는 오늘 선생님 얘기했죠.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하게 만드는 게 나의 오늘 목적이 알겠죠? 오케이? 여러분들 오늘 나한테 세 개만 다 배우는 거야. 한 개를 배웠어. 지금 그 한 개는 얼추 지금 풀이가 확실히 가능한 친구는 보입니다. 이미 벌써 알겠죠? 그리고 이해는 거의 다 한 것 같으니까 잘 연습하시고 자꾸 풀어봐야 돼. 지금 쌤이 풀어드린 요 유형은요, 문제가 바뀌지 않아. 숫자만 바뀌어. 근데 아까처럼 삼백구십팔 번처럼 숫자가 분수면 내 이해합니다. 어렵다고 알겠죠? 풀이법은 똑같은데 어려울 거라고. 여러분들이 계산이 좀 막히니까 알겠습니까? 그거는 또 극복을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유형이야. 밑에 거죠? 삼백구십구 번을 풀게요. 봐봐. 에이 원이 삼이고요. 에이 투는 오입니다. 그때 문제에서 에이엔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아, 이구나 여기 이. 오에 <coughs> 더하기 사 에이엔은 영이 됩니다. 얘를 만족하는 일반항을 구하라. 이렇게 푸시면 되겠냐. 알겠습니까? 쌤 들어가 볼게요. 얘를 만족하는 일반항 구하래요. 자, 얘는 아까 왜 우리가 좀 전에 유형을 풀 때는 요식의 모양을 만든 다음에 진행하는 거 맞죠? 일단 이 식을 적은 다음에 R을 찾아가지고 그 다음 풀이 진행한 거 맞지? 근데 얘는 보자마자 식을 정리가 딱 되는 수열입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잘 봐. 이거 적는 방식 딱 있어요. 노트를 보면서 푸는 거야. 얘는 쌤이 이 단계가 중요하다 그랬지? 그죠? 이 단계의 중간 지점이 뭐야? P분의 R이 일단 공비야. 알겠습니까? 그리고 얘 빼기 얘, 얘, 얘 빼기 얘 적어주는 거야. 알겠나요? 오케이? 뭔 소리냐면 잘 들어. P가 얼마야 지금? 일. R이 얼마야?
사. 일분의 사가 공비니까. 체크됐죠? 선생님 말한 P분의 R이 뭔지 알겠지? 그럼 얘는 이런 모양이야. an 플러스 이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은 요거 빼기 요거 적어주시고 P분의 R이 사였으니까 사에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입니다. 일단 이렇게 다 쓰셔야 돼요. 이게 일 단계야. 요렇게 쓰는 게 일 단계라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 식과 이 식 똑같은 식이에요. 내가 확인시켜줄까? 봐봐. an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은 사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에이엔 맞지? 그죠? 넘겨볼게요. 마이너스 오 에이엔 플러스 일. 여기까지 됐어? 그거 똑같은 거잖아. 똑같은 식의 모양을 우리가 풀 수 있는 형태로 바꾼 거야. 지금. 그게 일 단계인 거죠. 그걸 어떻게 형태를 바꾸는지 알고 있어야 돼. 이걸 만드는 건 앞에 거보다 쉬워요. 왜? 이거는 바로 탁 나오니까. 앞에 거는 R을 찾아야 되잖아. 부담스럽잖아, 좀. 그지? 근데 얘는 그냥 보자마자 어? 아, P분의 R 사구나. 띵. <coughs> 사 곱하기 띵 적은 거야. 됐어요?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제 수진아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혜원. 요 식진행은 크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죠? 그런 다음에 이 풀이법 자체가 좀 외워져 있어야 돼. 알겠죠? 그런 다음에 봐. 이번엔 얘를 하나의 수열로 보는 거야. 얘를. 이걸 내가 일반항이라 치면 이걸 n번째 수라고 치면 여기 n 자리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대입한 게 얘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n번째 항, 얘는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라 볼 수 있는 거 맞죠? 오케이? 그럼 이번에는 봐봐. 얘를 하나의 수열로 보는 거야. 아까 여기서 푼 문제의 눈과 똑같은 거죠. 그러면 요 놈의 뭘 구해야 돼? 초항. 왜? 이 수열이 봐봐. 등비수열이잖아 지금. 그지? 요 수열의 초항이 얼마야? 여기에 뭐 대입한 거? 일 대입한 거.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일 거 아니야. 그죠? 여기 보세요. 얼마야? 에이 투 빼기 에이 원. 이가 되겠네. 됐습니까? 그리고 공비는 사였죠? 일 번 나왔나? 나옵니다. 일 번 나오잖아. 누가? 얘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an은, 그죠? 이 일반항 이, 초항이 이, 공비가 사의 n 마이너스 일 승이죠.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나왔지? 일단 이 문제 답부터 해결하고 갈게요. 이 문제 답 봐봐. 뭘 구하래요? 이 문제는 일반항 구하는 소리 아니잖아. 뭘 구하래? 에이 칠 빼기 에이 육 구하라는 거죠? 이거 지금 중간 단계에서 답을, 뭐야, 문제를 낸 거야.
에이 칠 빼기 에이 육 구하려면 n에 얼마 대입하면 돼? 육. 육 대입하면 이 곱하기 육 집어넣으면 사의 오 승. 그거 답은 이거야. 알겠습니까? 이 문제 답은 중간 지점에 이미 나왔어. 알겠죠? 요거 이해됐죠? 이 문제 풀이 이미 끝난 거야. 근데 이 문제 풀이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우리가 일반항을 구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설명까지 끌고 가겠습니다. 일단 중간 단계에서 얘가 나왔으니까 문제에서 에이 칠 빼기 에이 육을 요구했으니까 그거는 이 문제를 에이엔까지 풀지 말고 중간 단계에서 답을 구해봐라. 그런 문제야 그냥. 알겠죠? 그럼 답은 이미 나왔죠. 이해됩니까? 요거 쌤 산수해드리면 얘가 이의 십 승이라서 이게 천이십사거든요. 두 배 하면 이게 이천사십팔 나옵니다. 답은 이천사십팔인데 답은 나왔어. 이 문제 답 구하는 게 여러분 목적 아니잖아. 이거 학교 시험 아니잖아. 그지? 우리 공부하는 거야. 답은 나왔고 일단 지우겠습니다. 이건 됐고. 자, 우리가 요식까지 만들어냈지? 그지? 우리의 목적은 에이엔이야. 그래서 다 있습니다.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더하기 이 곱하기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승 맞죠? 이해됩니까? 그럼 그래. 얘 넘기면 됐어요? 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점화식 아니야? 무슨 수열의 점화식이죠? 계차 수열의 점화식입니다. 어? 선생님 전혀 모르겠는데요? 노트를 봐. 노트죠. 그지? 그냥 보면서 푸는 거야 항상. 알겠죠? 수진이 콜? 노트에 적혀있잖아. 에이엔 더하기 n에 관한 식. 그래 안 그래요? 그지? 콜? 그때 얘가 내가 뭐라고 알려줬어? 이게 비케이, 비엔입니다. 그죠? 그러면 계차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그지? 됐습니까? 에이엔은 일로 오세요. 에이엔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원이 얼마야? 삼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 곱하기 사의 케이 마이너스 일 승이다. 요까지 적을 수 있으면 됐어. 내가 점화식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거니까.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요까지만 딱 만들어줘. 내가 좀 이따 문제 하나 만들 거니까. 오케이? 여러분들이 이거 산수 부담스러워하니까 그건 나중에 하자고. 요까지 해놓으면 그건 산수는 또 연습하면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까? 이까지 하는 게 어려운 거니까. 쌤은 답까지 가기 위해서 산수까지 해볼게요. 여러분들 내가 지금 방금 또 문제 하나 만들어줄 건데 그거는 요까지만 딱 해. 알겠나요? 오케이? 근데 원래는 요거 그 다음도 해야 돼. 그 다음 가볼게. 봐봐. 얘는 산수까지 들어가 볼게요. 삼 더하기 앞으로 이거 많이 풀 거니까. 얘 무슨 수열의 합으로 푸는 거야? 등비 수열 합으로 푸는 거 맞죠? 공비 얼마야? 사. 초항 얼마죠? 초항? 일을 대입하면 사의 빵승이죠. 여러분 선생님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다음 시간에 지수 배울 때 이거 배울 거예요. 모든 수의 빵승 일이야. 그럼 초항이 얼마인 거야?
이.
이인 거죠. 이. 그죠? 항수 몇 개야?
엔 마이너스 일 개. 이게 어려운 거야. 그러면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이, 공비의 항수승 마이너스 일인 거죠. 이해됩니까?
네.
정리만 해드리면 삼 더하기 얘가 삼이니까 삼분의 이에 사의 엔 마이너스 일승 빼기 일입니다. 오케이? 식정리가 어려우면 요렇게만 적어놔 그냥. 알겠죠? 그래도 문제 푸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자, 지금 쌤이 똑같은 문제 하나 낼 건데 숫자 바꿔서 알겠죠? 낼 건데 여러분들 요까지만 해주세요. 왜? 분명히 내가 알기로 뒤에 산수가 아직은 버거울 겁니다. 아시겠죠? 그거 앞으로 공부하면서 연습해야 돼. 근데 일단 요까지만 가자고. 이해됐어? 에이엔이 뭔지까지만 적어달라고요. 알겠습니까?
네.
자, 문제 한번 내볼게요. 교재 없는 겁니다. 그리고 필기 필요한 친구 간단하게 해놓으시고. 됐어요? 바로 연습합시다. 이거 뭐 지울게요 그냥. 연습 계속 하면 되니까. 봐봐. 자, 바로 가겠습니다. 선생님 조금만 변화시킬게요. 거의 유사하게. 자, 얘를 만족한 상태에서 주목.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에이엔 플러스 이 플러스 일 더하기 삼 에이엔 영이다. 자, 얘를 만족하는 수열 에이엔이 있을 때 이 수열의 일반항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입니다. 알겠죠? 시그마 C까지 딱 깔끔하게 가주세요. 오케이? 지금 바로 해보세요. 순서가 잘 안 잡히는 게 그 여러분들 문제풀이하는 거 속에서 수식을 깔끔하게 진행하지 않으니까 뭐냐면 이게 요즘 여러분들 쌤 저번에 한번 얘기했지만 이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떤 대화를 할 때 여러분들 항상 주어를 뺍니다. 그죠? 대화할 때. 그래서 수학 풀이할 때 마찬가지인 거야. 주어를 자꾸 빼니까 내가 지금 뭐라고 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잘 봐. 주목. 얘를 풀면 주목. 얘를 풀면 어? 이 모양 체크돼야 돼. 어떻게 하면 P분의 R이 얼마야? 삼. 이게 쌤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오도록 많이 연습해야 돼요. 이거 어려운 문제인데 중요한 거니까. 알겠죠? 이 항 또 나올 거야. 그러면 삼이니까 아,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coughs> 는 세 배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엔이라 쓰면 되는 거 맞지? 요까지 됩니까? 아, 얘를 수열로 보면 등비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초항이 얼마인 거야? 일, 일 대입하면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원 맞지? 얼마야? 이. 그죠? 공비는 삼이었으니까 이 수열의 일반항은 얘는 초항 곱하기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구나 라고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의 목적은 이게 아니라 에이엔이니까, 그지? 에이엔의 관계식 점화식이 나왔는데 요 에이엔 넘기니까 이 상태 맞죠? 그죠? 그러면 앞에서 공부한 계차수열의 점화식이 생각이 나는 거야. 이건 계차수열의 점화식이고 얘가 비엔을 의미하는 거죠. 이건 앞에서 배운 거야. 지금 배우는 게 아니라. 그러면 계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에 의해서 에이엔은 뭐가 되는 거야? 에이 원 삼 더하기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 이 곱하기 삼에 케이 마이너스 일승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끝. 이해되겠습니까? 이 산수는 어차피 또 연습을 해야 되고요. 지금 건드리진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 지금 한 이 두 가지 유형 얼추 접근 가능하겠죠? 까먹지 않도록 연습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분명히 여러분들 시험 대비 전까지 또 여러 번 질문할 거고요. 물론 또 시험 대비 전까지 공부 안 하는 친구도 질문 안 하겠지만 테스트 보고 뭐하고 뭐하고 할 때마다 계속 걸릴 거야. 이거 못 풀 거야. 계속 막힐 거라고. 풀이법을 알지만 안 될 거라고. 알겠죠? 내가 미리 얘기하잖아. 그게 정상이야. 쌤이 이때까지 정말 많은 고등학생들을 가르쳤지만 다 마찬가지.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걸 다 들은 다음에 이해가 됐어. 그 다음에 새로운 문제 나왔어. 숫자가 바뀐 게 나왔어. 푸는데 안 풀려. 그럼 여러분들 분명히 이런 생각하겠죠. 아, 내가 역시 수학이 안 되는구나 생각을 하겠지만, 아니면 쌤이 많은 학생 봤잖아. 그지? 다른 친구들 다 똑같아요. 한번 설명해주고 이해가 됐어. 근데 다음 거 풀지? 못 풀어요. 가끔 또 푸는 애들이 있어. 걔는 수학을 원래 좀 하는 애고, 알겠죠? 일반적인 학생들은 다 못 풀어요. 또 질문을 합니다. 또 못 풀어요. 또 질문합니다. 또 못 풀어요. 이런 게 한 세네 번 반복돼요. 그게 일반적인 거야. 근데 계속 수학을 못하는 친구들은 왜 못하냐? 그런 세네 번의 과정을 견디질 못하는 거죠. 한 번 듣고 이해됐어. 푸는데 안 돼. 질문 따윈 안 합니다. 왜? 난 지금 질문할 여력까지는 없기 때문에 그냥 제끼죠. 아, 어려운 문제구나. 패스. 나중에 시간 지났어. 풀렸어. 어떻게 풀어? 못 풀지. 왜? 질문을 해도 못 푸는 문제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한 번 질문하고, 그런 다음에 또 한 다음에 만약에 한 번을 극복한 친구가 있어. 질문을 했어. 그래서 아, 이렇게 푸는 거였구나 했어. 다음에 한 이틀 뒤에 아니면 일주일에 주말 테스트 보는데 또 틀렸어. 그러면 당연히 또 질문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아, 저번에 풀었는데 왜 안 되지? 하고 하면 좋은데 또 안 해. 왜? 바쁘거든. 내가 테스트 끝나 어디서 가야 되고 막 할 게 많단 말이야. 제껴. 그러면 또 그 친구 못 푸는 거야. 그렇게 여러분들이 끈기를 가지고 계속 해줘야 돼요. 도전에 도전을 거듭해줘야 된다. 알겠죠? 그 두 가지 유형. 아마 뒤에 게 더 어려울 거야. 왜? 산수가 들어와야겠죠? 두 개 잘 잡아두세요. 알겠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오늘 어, 뒤에 파트 수열의 마지막 내용 정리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힘들어 보이긴 하지만 네, 빨리 하고 빨리 끝내는 게 여러분을 위한 쌤의 마지막 배려가 아닌가 싶네요. <laughs> 빨리 하고 빨리 끝내도록 하겠죠? 바로 들어갈게요.